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오늘날 그리스도의, 그리스의 남부 도시 마게도니아, 그 남부를 아가야라 그러는데 그 항구 도시 고린도에 오직 십자가 복음만 전하고 그곳에서 교회를 개척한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일 년 반 동안을 목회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제 그 고린도를 떠납니다. 함께 동역을 했던 브리스길라 아굴라 신실한 텐트메이커 동역자 부부와 함께 자신이 이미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해 놓은 오늘날 튀르키예, 터키에 있는 대표 도시인 에베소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 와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목회를 하는 동안에 자신이 목회했던 고린도의 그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어보니까 바울이 떠나고 난 다음에 교회는 많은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제일 첫 번째 문제가 분파, 파벌의 문제. 교회 안에 분쟁이 생겨난 거예요. 바울파, 게바파, 그리고 아볼로파, 그리스도파까지. 그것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 송사의 문제가 생겨난 겁니다. 서로 고소하고 고발하고 하는 그런 문제들. 뿐만 아니라 결혼의 문제, 또 교회 안에서의 예절의 문제, 제사 음식의 문제, 심지어는 은사까지도 그 은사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특별히 부활의 논쟁까지도 이런 많은 문제의 소식을 듣고 바울이 에베소에서 첫 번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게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는 일종의 문제 해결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강한 어조의 책망의 그런 서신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얼마 후에 많은 신학자들의 주장입니다. 두 번째 편지를 에베소에서 쓰게 되는데 그 편지를 고린도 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눈물의 편지라고 소개됩니다. 이것은 간절한 애절한 눈물의 편지를 다시 보내게 됩니다. 옛날 우리 어릴 때 부르던 노래 가운데 보면은 눈물로 쓴 편지는 읽을 수가 없어요. 눈물은 빨리 마르니까요. 아멘. <laughs> 눈물로 쓴 편지는 거짓말을 못해요. 눈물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를 읽고 디도가 와서 전해주는 이야기예요. 그 교회에 다녀왔던 영적인 아들 디도가 와서 전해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회개하더라는 거예요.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해들었는데 문제는 그 편지는 잃어버린 편지가 되고 말았어요. 그 내용은 어떻게 된 건지 아무도 모르게 됩니다. 그리고 잠깐 이제 빌립보라는 지역의 마게도니아 첫성이죠. 거기에 바울이 잠깐 들렀는데 고린도를 다녀온 디도가 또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문제가 많습니다. 문제가 산적했는데 이번엔 어떤 문제인가 소식을 들어보니까 나중에 들어온 새로운 신입교 성도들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거예요. 사도권에 대한 바울이 정말 사도냐? 어떻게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사도냐? 예수님을 생전에 만난 적도 없는데, 그리고 예수님이 불러서 훈련한 사도 제자란 건 disciple 훈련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훈련도 안 받았는데 이런 논쟁으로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그 소식을 전하고, 또 하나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방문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못 지킨 거예요. 그 약속을 계획을 변경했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교인들이 바울의 리더십에 대해서 불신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소식을 전해 듣고서 거기서 다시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게 오늘 읽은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후서는 일종의 자기가 방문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 변명하는 변명서라고도 할 수가 있고, 자신의 사도된 그러한 정당성을 그들에게 변호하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읽어봅니다. 그런 여러분 아, 말씀을 바탕에 두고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일 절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송신자로 편지를 쓰는 자로 소개할 때 다른 서신에서는 그냥 그리스도의 사도된 나 바울은 이런 정도 있는데 뭘 강조하느냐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왜 이걸 강조했을까요? 내가 사도가 된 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사도로 세운 분은 하나님이고, 핍박자, 폭행자, 해방자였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다메섹을 향해 가는 도중에, 다마스크 오늘 시리아의 수도, 옛날에 아람 제국의 수도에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주님이 사울을 찾아오셨어요. 사울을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이름을 바울로 바꾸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로 주님이 세웠다. 하나님의 뜻으로 내가 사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기의 사도의 정당성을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을 변호하고 또 변명하는 그런 서신인데 놀랍게도 삼 절은 이렇게 출발합니다. 본 내용은 이렇게 출발합니다. 한번 삼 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할렐루야.
하나님이시며
따라할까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 교회에 문제가 있는 걸 다 알고 자기가 오해를 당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게 바울의 영성이라고 했어요. 바울의 영성은 찬송이에요. 감사예요. 할렐루야. 찬송하리로다라고 먼저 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바울은 세 가지를 찬송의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왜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게 감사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따라합니다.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의 속성이 자비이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분은 긍휼과 자비의 아버지, 헤세드예요. 우리가 은혜를 은혜를 이야기를 하지만 은혜는 값없이 받는 선물이에요. 그것도 귀하죠. 값 없이 받는 선물이에요. 그런데 긍휼은 그보다 더 큰 은혜예요. 저주받아야 되는데 헤세드는 영원한 축복을 주는 은혜가 긍휼이에요. 그래서 그 긍휼을 생각하면은 하나님은 찬양을 받아야 돼요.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그리고 저는 사실을 이 두 가지보다 더 은혜 받은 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 시작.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
그냥 한 번의 위로가 아니에요. 몇 가지 위로가 아니고 모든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라고 하는 이러한 여러분 표현이 감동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은혜가 되고 제가 위로가 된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에도 찬양에도 위로를 받았지만 말씀 속에 저는 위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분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다는 거예요. 모든 위로를 주시는 분. 그래서 위로라고 하는 헬라 언어를 공부해 보니까 파라클레시스 한번 공부합시다. 파라클레시스. 파라는 곁으로라는 뜻이에요. 곁에서라는 뜻도 되고, 클레시스는 부른다라는 뜻이에요. 직역을 해보면은 곁에서 나를 불러주시는 분, 곁으로 나를 불러주시는 분, 위로가 됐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 가장 가까운 곁에 오셔서 나를 불러주시는 분, 파라 클레오라면 위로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영어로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 가장 많이 번역한 게 컴포트라고 하는 단어예요. 컴포트로 이제 번역을 하는 거예요. 제가 어, 제 자랑 타임입니다. 성경을 영어로서 지금 네 번째 사 년 동안에 지금 요한복음까지 끝내고 계속 읽었습니다. 성경에 있는 영어 단어를 다 찾아서 모르는 거를 노트북 책에다 하나를 정리해놓고 제 집에 가면 단어장에 노트가 세 개가 있어요. 성경 영어 하나, 그 다음에 시사 영어, 아, 한글을 영어로 다 외워버렸어요. 아예 다 외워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일반적인 그런, 아, 단어를 외웠는데, 우리 신장로님이 왜 열심히 단어를 외웁니까? 묻길래 제가 별 목적 없습니다. 저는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좀 불태워 보려고 시작한 겁니다. 근데 그 열심히 공부한 게 이번 여행 때 큰 도움을 저는 받았습니다. 아, 전혀 소통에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은 단어를 외웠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한 가지 단어가 여러 영어로 표현된 게 분노예요. 분노란 단어는 이게 뭐 우리는 그냥 분노, 화낸다 그러지만 이게 다 뉘앙스가 달라요. 앵그리 그러기도 하고 매드 그러기도, furious 그러기도 하고 rage, rampage, indignation, 그 다음에 venture, piss off, 여러 가지 단어가 있, 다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화를 낼 때 앵그리 했겠어요? 예수님은 그분은 의분하신 분이고 다 다른 거예요. 반대로 또 비슷한 분량이 위로라고 하는 단어예요. 컴포트가 어떤 뜻인가 하면은 com이라고 하는 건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포트는 힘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위로가 된다는 이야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힘을 주고. 그 다음에 또 단어가 conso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Consolation이라는 명사는 그런데 그거는 뭐냐면은 뉘앙스가 조금씩 달라요. 내가 슬픔을 당했을 때에 그런 슬픔 당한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위로가 그러한 위로예요. 또 하나가 encourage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거는 격려라는 뜻이에요. 나를 격려하고 나를 위로해 주는 하나님. 그 위로로 다 번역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uplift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Up은 위로 올린다는 거고 lift는 up은 위라는 거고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내가 좌절하고 절망할 때, 내가 주저앉았을 때 나를 끌어올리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위로가 되죠. Strengthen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나를 힘있게 만들어가지고 강화시킨다는 뜻이에요. 이 모든 위로는 원천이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사람에게 받는 위로가 엄청 크죠. 그렇지만 한계가 있어요. 모든 위로의 근원은 하나님. 자, 그래서 이미 삼 절에서 위로라는 단어 하나 찾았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를 우리 쭉 같이 읽으면서 숙제입니다. 몇 번 나오는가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사 절부터 우리 한번 같이 쭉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계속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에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며, 마지막으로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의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몇 번 나옵니까? 삼 절에 한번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총 합치면은 열 번이에요. 열 번 위로가 나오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냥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열 번 위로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바울은 대단히 조직적인 사람이에요. 굉장히 꼼꼼한 사람이에요. 그의 서신은 다 조직적이에요. 어려워요. 그래서. 그래서 조직신학이 전부 바울 서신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오늘 본문만 가장 비조직적인 거예요. 전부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아버지가 여러분 자녀들한테 했던 말 또 하고 해보세요. 꼰대라 그럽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위로란 말을 열 번이나 반복했을까? 이건 단순한 강조하는 것 이상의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 점만 이 말씀을 저는 읽으면서 이 지금 나를 향해서 오해를 하고 나를 향해서 리더십에 대해서 불신을 하고 이런 교회인데도 바울이 먼저 생각한 거는 지금 고린도 교회는 위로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구나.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이구나. 여러분, 그 성도들은 지금 위로가 필요한, 그래서 지금부터 쓰는 편지는 위로의 편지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물론 특별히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에 주로 나오는 단어지만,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위로의 장이에요. 자, 질문합니다. 믿음의 장은 몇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사랑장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또는 요한일서 사 장. 그 다음에 소망장은 베드로전서 일 장. 별명이 붙었다면은 위로의 장은 뭐라고요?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위로의 서신을 쓰는 그것도 여러분 중요한 메시지지만은 계속해서 이 바울이 강조하는 건 이 모든 위로의 원천은 하나님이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위로를 풍성하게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주님이에요. 그의 백성들을 지금도 위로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아, 이삭아, 요셉아, 그리고 야곱아, 여호수아야, 아멘 할 때까지 할렐루야. 위로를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 그분을 보내주신 게 가장 큰 위로예요. 예수님을 독생자를 보내신 위로. 그 다음에 그렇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위로의 주님이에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은 예수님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신약을 예고한 첫 번째 장, 첫 번째 절이에요. 사십 장 일 절이에요. 따라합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더 크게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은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이 위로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들을 낳으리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God with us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위로의 주님이에요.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는 위로의 십자가예요. 그렇게 자신을 고난당하시면서 그 모르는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선언하는 주님이 위로의 주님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죽음으로 끝났습니까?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친히 기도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분이 위로자예요. 필립 얀시라는 사람은 그런 이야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앞에 있는 고난을 없애주는 분이 아니라 고난의 현장에 자신의 임재를 채워주시는 분이라. 위로의 주님이라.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보혜사는 위로의 성령입니다. 그래서 파라클레이토스, 아까 비슷하죠? 파라 곁으로 또는 곁에서, 클레이토스 돕는다는 거예요. 내 가장 가까운 나의 곁에 어딥니까? 내 심령의 주님 성령은 오늘도 찾아오심을 믿습니다. 내 안에 내주하심을 믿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그렇게 내주한 성령님은 오늘도 빌바를 모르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친히 주님이 기도하시는 분이라. 할렐루야. 위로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먼저는 지금처럼 힘든 이런 시대에 오늘, 그래서 오늘 제목도 말씀 바꾼 거예요. 다른 거 준비했다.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이 은혜를 받아야 돼요. 주님의 위로를 받아야 여러분들이 새롭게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 윤복희 권사가 부른 여러분이라고 하는 노래를 제가 애청하는 노래입니다. 아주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 가사를 보면은 내가 만약 외로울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이런 노래가 가사가 나와요. 그런데 대중가사로 바꿨기 때문에, 원래는 찬송이거든요. 그게 대중가사로 바꿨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위로해 줄게 또는 마지막 결론은 여러분이라고 사람들의 위로를 받는다고 이렇게 끝내는데 원 제목은, 원 가사는 윤한기 목사님이 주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그 가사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외로울 때 누가 위로해 주지? 바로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이 위로를 주님으로부터 받아야 되는가? 그거를 바울은 사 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의도를 아셔야 됩니다. 왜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가? 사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저를 보세요.
왜 우리가 환난 중에 주의 위로를 받아야 되는가? 우리가 받은 위로로서 환난 당하고 있는 수많은 심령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내가 받은 걸 나누기 위해서, 위로받았으면 그게 사명이 되도록 흘러가도록, 그래서 우리는 위로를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 헨리 나우엔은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했느냐? 여러분 잘 아시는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 The Wounded Healer라고. 그 의미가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내가 상처를 받았고 그 상처를 치유받으면서 위로와 은혜를 받았으면은 이제는 그 같은 상처를 입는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 줄 수 있더라. 사명이라는 이야기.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제가 몇 년 전에 아사풍이 왔습니다. 아사풍이 왔을 때에 그때 제일 처음으로 제게 위로가 됐던 분이 오늘 은혜롭게 기도한 변장로님이에요. 왜 제가 변장로님한테 위로를 받았느냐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저분이 먼저 알아봤거든요. 몇 년 전에 그걸 경험했거든요. 목사님 기도할게요. 반드시 나을 겁니다. 저를 보세요. 위로가 됐잖아요. 제가 그때 교훈을 얻고 며칠 전에 목사님 사모님 한 분이 아사풍이 왔어요. 제가 위로해 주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을 겁니다. 저를 보세요. 여러분, 내가 아팠던 그 아픔으로 많은 사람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은 은혜를 받아야 되고 위로를 받아야 되고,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인데, 그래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때도 있잖아요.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말씀 받을 때 저는 여러분이 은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 은혜 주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주잖아요. 어떤 한 아이가 아버지한테 아빠 힘내세요 하는 그 아이의 말 한마디에 위로가 되잖아요. 우리 초신자 한 분이 저한테 위로를 줄 때, 저는 우리 성도님 초신자 한 분, 노강석 성도님 저를 보세요. 당신 때문에 내가 위로를 받았어요. 할렐루야. 초신자한테 위로를 받는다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주시는데 그 위로 한마디가 엄청난 능력이 되는 거예요. 청년 하나가 자살하려고 했어요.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마지막 죽기 전에 책상을 정리하려고, 그리고 죽으려고 책상을 정리하는 중에 책상 위에 편지 한 장을 본 거예요. 엄마가 직접 손으로 편 손편지예요. 그 편지의 내용을 보니까, 아들아, 어떤 상황이 돼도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그리고 나는 매일 너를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한단다. 마지막 말이 더 은혜가 됐어요. 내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이 한 번도 너를 버린 적이 없단다. 그 하나님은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게 위로가 돼가지고, 이게 힘이 돼가지고 죽는 걸 포기해버리고, 이런 포기는 좋은 거잖아요.
열심히 살았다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 위로의 힘이 그런 거예요. 내가 위로받은 그 위로로 그 많은 사람, 그 사람은 또 많은 사람들을 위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심지어는 육 절에 보면 바울은 내가 당하는 고난까지도 위로를 주기 위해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좀 역설이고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지만 한번 볼까요? 육 절의 말씀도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너희가 받게 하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함이니라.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아멘. 사도 바울은 목회의 목적이 위로였어요. 내가 성도를 위로하고 싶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좀 위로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내가 당하는 고난 때문에도 위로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지도자 바울도 감옥에 갔는데 그도 그런 육신의 질고가 있는데, 물론 안타깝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예수님이 나 위해 십자가 지셨는데 그게 여러분 위로가 되잖아요. 때로는 그 바울이 또 많은 위로를 받고 또 그 많은 능력을 행하고 그걸로 통해서 위로를 받는데, 그렇게 해서라도 위로를 주어서 나처럼 내가 당하는 고난처럼 너희들이 고난당할 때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게 바울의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는 별로 걱정하지, 이 편지를 쓰면서 자기의 그러한 일들도 변명도 하고 그 다음에 사도권도 강화하지만은 앞으로 교회 많은 문제가 산적해 있는데도 걱정 안 하겠다는 거예요. 자, 칠 절입니다. 이렇게 칠 절 본문을 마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기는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허락할 줄을 앎이라.
위로에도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다는 말은 소망은 미래에 있는 이야기잖아요. 미래가 다 걱정되죠. 오 분 앞도 모르는데 십 년 앞 걱정하잖아요. 지금 미래가 여러분 염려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문제가 많은 거 다 알고도 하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의 미래 걱정하지 않는다. 오히려 소망이 된다. 할렐루야. 그 미래가 견고하다는 거예요. 왜 견고한가? 앞으로 고난이 없을 겁니다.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고난이 없나요? 온 세상의 뉴스를 보세요. 전장이잖아요. 여러분, 저는 세계 뉴스를 보고 있어요. 어제 저녁에도 봤는데 전부 스페인은 불이 나서 난리고 어디는 가뭄에서 난리고 중국은 비로 삼십 명을 죽고 계속 이런 소식, 전쟁, 그 가자들 지금 다 기아로 죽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이스라엘 군사들은 거기에다가 폭격을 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고난이 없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하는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그렇게 고난도 있지만은 위로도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미래가 견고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는 안 들어갔지만 구 절 자기 간증으로 마무리를 한, 오늘 여기까지만 마무리할 때 앞으로 계속 고린도후서도 설교할 내용인데 한번 구절 읽어봅니다. 그래서 이런 간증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봅니다. 시작. 우리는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했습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은혜가 돼요. 잘 보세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사실은 일 차 전도할 때도 죽을 위기를 느꼈잖아요. 루스드라에서. 그래서 그만 죽게 될 몸 안에 있으니 밖에 있으니 모를 정도의 고통을 당했는데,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그는 황홀경을 경험했어요. 천국을 삼천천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이 편지를 쓸 때 이 아시아에서 고통은 지금 에베소에서 고통이에요. 사도행전 말씀을 읽어보면은 에베소에서 여러분 삼 년 사역을 할 때 평안하지 않았어요. 그 우상 만드는 장사꾼들이 고발을 해가지고 감옥에 갇히게 되고, 그래서 죽을 만큼 고난을 당했는데, 그런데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거기서 위로를 받았다. 하나님을 만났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경험을 이후로 나는 옛날 그 이전에는 자기도 의지하고 하나님도 의지했는데 이제는 바뀌었어요. 자기를 의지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그 이전에는 자기도 의지했어요. 여러분, 오늘 제가 나를 자랑하는 게 좀 자기 자랑하면서 살잖아요. 자기도 의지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도 의지했는데 이 일 있고 나서부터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당하는 여러 가지 많은 환난 중에서도 큰 위로를 받고, 이후로는 전적으로 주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위로의 서신 고린도후서 일 장을 함께 나누면서 모든 위로의 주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두 번이 아니고 하루 이틀이 아니고 모든 위로는 주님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의 위로가 여러분에게 넘쳐나서 이제는 그 위로를 흘러보내는, 그래서 수많은 상처 입은 사람들을 오히려 위로하는 주님의 위로의 통로들, 축복의 도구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의 소망을 담아서 이 찬양을 불러보려고 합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라. 이 절 가사에 보면은 우리가 일 절 가사에 보면은 세상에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를 바라보아라. 내가 위로를 받아야 줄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불러봅니다. 옛날에